안녕하세요, 썸띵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거 뭐지? 이거 소리 좀 줄이고 올게요. 너무 시끄러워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름을 마루로 하지 않고 그냥 썸띵이로 바꿨어요. 저는 자두맛 캔디하고 토핑 소개를 할 거예요. 이 자두맛 캔디는 이거 당연히 자두맛 아시죠? 이런 거예요. 제가 하나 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깠고요. 한쪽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뒷면이 이렇게 착한 애들에게 주는 엄마의 선물 달콤한 자두 캔디라고 써져 있고요. 이건 치카치카 양치질을 잘하는 어린이에게라고 써져 있고요. 두 번째는 뽀드도 깨끗하게 잘 씻는 어린이에게라고 써져 있네요. 엄마가 주는 맛있는 칭찬 선물 자두 캔디라고 써져 있네요. 달콤한 캔디를 먹은 후에 물 한 모금으로 가글을 한번 하라고 써져 있네요. 자, 그리고 토핑 소개로 넘어갈게요. 아씨, 이게 잘 안 내려가서. 잠깐만요. 자, 이게 제가 뭐지? 이렇게 그 콩같이 생긴 거, 그걸 담았었거든요. 네. 이 토핑 담을 데가 없어서 제가 여기다가 담은 거거든요. 담을 데가 너무 없어서. 자, 이거 꺼내볼게요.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거는 하트고요. 이거는 별이고, 이건 쬐끄만 하트. 이거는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있는 거고, 여기는 꽃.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로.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서 이게 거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게 그 토핑, 이거 초콜릿에 제가 쓰거든요.